탄탄한가요? 이게?
예?
기계가 탄탄해요?
이거요? 네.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지. <laughs>
아니, 저도 사야 되는데.
아, 사세요, 그러면.
어머, 결인애가 저 차.
관악경찰서.
저 차 결인애가.
그때 우리 백 대표님하고 이제 와가지고, 아, 나도 관악이다. 이렇게 그래 알아가는 거지, 우리가.
그래, 그 유튜브, 거기 엘지 그거,
<laughs> 예. 예. 그렇지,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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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송명주 기자, 아우, 거기서 이제 만난 거지.
사용하기 좀
시하면 안 돼, 여기.
<laughs>
여기 관악. 여기 관악에서 운영하니까 언제든지 오세요.
예.
이런 분들은 관악 사람 아니니까 퇴치하고.
그래. 예, 그렇지.
그리고 여기 아, 아, 못 오네, 이제.
<laughs> 응.
어? 알았어. 내, 어?
관악 출신, 관악
여기를,
음.
치안 담당.
관악에 내가 그 십칠 년 관악경찰서에 근무했는 거야.
내가 지금 데리고 왔는데, 어?
응? 관악에서.
못 오잖아, 그러고.
그 골목 골목까지 어느 집에 숟가락 몇 개 있는 까지 안, 안다 해도 과언이 아니지. 응.
땅아, 내일 와.
어우.
보, 본인들도
아니야, 이건 아니에요. 이건 지방 사람들 먹을 거예요.
응. 어, 가자.
지금 갈 거야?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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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으러 올라가는 우리 상구하고, 나, 어, 어, 그렇지, 뭐. 응, 응. 어? 어, 그래, 한 바퀴 돌고 와야지. 분위기 보고. 내 분위기가 심상찮네, 이 새끼들, 이거. 어, 아주 심상해. 박근혜 때보다 더 통제를 하는데, 뭐. 박근혜 때 그때도 완전히 우리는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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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각될 기라고 막 했는데, 어. 야, 짱 가자!
잠깐만, 형, 오 분만 있다.
응, 응.
그래요. 이상훈 통일형으로는 말이 안 가능성이 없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셨죠. 그래서 이게 상식인 건 맞는데 변수는 뭐다? 이 판단을, 즉 대통령을 복귀시키는 결정을 내렸을 때 좌파들의 그 화풀이, 여기에 대한 그 우려를 저자들이 하고 있다. 특히 우파 재판관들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기대하다, 어, 이거 잠깐 띄워줄 수 있어요? 예. 요 기사에 중앙일보 같네. 예. 요게 중앙일보에서 어제 났던 기사예요. 오 점 오 대 이 점 오라더라. 이게 뭐 민주당이 뭐 자기들 정보 없다고 하는데 여러분 그럴 리 없어요. 민주당도 정보 있어요. 민주당이 왜 정보가 없습니까? 정계선 남편이 어? 대통령 탄핵 그 활동하는데 소속돼 있었고 다 나왔잖아요.
저는 저거, 저거, 저는 유동규 아니야.
지 남편한테 얘기했겠지.
유동규.
이게 민주당
아이고, 홍철기, 그놈하고 그, 이병준이 그거 방송하는 거 보고 만중이 떨어져가지고 내가.
민주당 아는데 얘네들이 포인트를 잘 잡았어. 얘네들이
응?
그래서 아까 형 싸우고 갔나봐. 그다음에 동생이 가고
여기 우리 박근혜 대통령 때도 여기 우리 전용 화장실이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문을 자기가 가지고
아,
쫙 들어오면 여기를 좀 이용을 해요.
그 실, 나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형, 큰일 나, 나 여기서 큰일 나.
우리 큰일 나. 큰일, 큰일 날 일은 안 하면 돼. 괜히 또 자신이 있는 말만 하고 그냥.
확실히 요즘에 이제 방송 촬영하는 거예요, 이제?
뭘 새로 해, 새로 하기는. <laughs> 새로 하는 것도 아니고, 아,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기회 되면 한번 하는 거고. 그렇지, 뭐.
그러니까 내가 찍고 싶, 그러니까 내가, 내가 찍고 싶은데 찍고 하면 되는 거예요.
전문, 전문적은 아니지, 전문적인. 그래.
내가, 나도 요즘에 일, 일하니까는, 아, 근데 촬영을 맨날 안 하니까 형,
전문, 전문적으로는 안 해, 그냥. 어.
맨날 해야 돼.
어, 시청자가 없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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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빠졌잖아.
당연하지.
어, 근데 형, 근데 조회수는 올라가잖아요. 시청자는 없어도 나중에 조회수는 올라가.
와.
그래도 저번에 윤 대통령 그 딱 걸어나는 거 있잖아. 촬영해서 올렸다? 그것 때문에 구독자가 천 명 이상 올라갔어.
아이고야.
저거 태극기만큼은 저 내일 내일 여기다 딱 입혀서 아니면 좀 이따가 입히고
빨갱이는 나는 경찰들이 빨갱이는 보호해주는 건 난 이해를 못합니다.
응. 아, 빨갱이 경찰이니까 그렇지. 빨갱이 경찰은 빨갱이, 빨갱이를 보호해줘야지.
근데 그거 이해 못합니다.
예? 이 빨갱이들 때문에 이 경찰관들이 뭔 고생이야 이거.
어. 경찰관 미워 죽겠어, 나는 진짜야. 경찰관 놈의 새끼들이, 아니, 우리 우파들을 통제하고 말이야.
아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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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보여드릴 거 있어요.
탄압하자는 개새끼들이. 응.
우리가 연약함으로써
경찰이 이렇게 팍 떠밀고 잎사귀 두 개예요.
응.
순경이야.
개새끼 말이야.
어, 그러고선 쉬지 처음부터 사람이
뭐 상임위원장 이루어지는 게 긍정적인 시도가 맞습니다. 왜? 지금 하면은 져.
아니, 경찰이 바로 딱 서면은, 어?
지금 하면 져. 근데 시간이 뭐다?
경호처장, 경호국장을 갖다 어디도 그 경찰놈들이 잡아있잖아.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있는 거예요.
그 경찰놈이 빨갱이 경찰이라고 전부 다 지금.
저자들에게 더 고민할 기회를 주고 있다고. 그래서 우리가 희망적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경찰이 무슨 고생을 한다 그렇게 하면 안
맞습니까?
다들 그러잖아.
돼.
그래서 우리가
다들 그러잖아요.
그래.
좌절하지 아니하고 희망을 품되
민주당 경찰관이라고.
그러니까 그래.
지금 우리가 이기는 판이 아니라 우리는 아직 절박한 상황에 있다.
어? 경찰은 바로 서버리면은 끝나는 거지.
우리는 과거 윤석열 대통령께서 옥에서 고초를 겪었던 그 절박했던 그 심정을 그 순간을 잊지 아니하고 계속 싸워야 된다 이겁니다, 여러분.
어. <laughs> 나는 지금, 도, 지금 그 화장실에 들어온 놈부터 빨갱이 경찰이라고 그랬잖아. 빨갱이 경찰은 빨갱이 보호하는 거지.
그러니까
돌려깔 것도 없어.
싸우자!
그, 그 돌려가.
<laughs> 나는 직선적으로 해본다.
싸우자! 싸우자!
그러다가 우리가 이 과정을 하다 보면은 뭐다? 사 대 사까지 갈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소위 말해 줄다리기를 하잖아요.
어, 헌재 앞에는 못 가는 거야?
우리 팀 쪽으로 지금 넘어온 게
아, 제가
어,
아니라 아직 저쪽 팀이야.
들어갈 수 있게 갈, 갈 수 있는 데까지만은
다만 우리가 처음
어,
막혀 있는 거, 아직 길 안 차고 막혀 있는 거 이런 거 다 보여드릴게요.
줄다리기 할 때는 상대방 팀이 일방적으로 다 끌고 가고 있었어요. 우리가 다 끌려가고 있었는데 지금 우리가 영차 영차에서 지금 중간선 거의 지금까지 온 거예요, 지금.
어. 심상찮네. 박근혜 대통령 때는 이 정도까지 경찰이 탄압 안 했거든.
근데 아직도 선은 여기 있어요.
예.
그래도 딱, 저, 그래가지고 딱 사거리 건너편에 보니까 내가, 야, 이 새끼 진짜 이 새끼들은 안 없구나 했는데, 지금 벌써부터 이 탄압을 하잖아.
아직 얘네 거라고. 그래서 우리가 더 뒷심을 딸려서 우리가 지금 이 여론전을 유지해야 된다. 지금 여론조사 기관들 이상한 조사들 갑자기 하기 시작해요.
이 유튜브에서 뭐 지금 뭐, 어?
아니, 그게 이 원인이 저
탄핵 표 비율이 뭐 육십 몇 프로 나왔다 이런 거
음.
민주당 쓰레기들이 그 앞에 와서
막 계속 띄우고 있죠.
계란 던진 거?
얘들이 이거 하는 거야. 왜?
대충하니 그거 결함 맞고 이게 이렇게 된 거예요.
얘들이 여기까지 판을 만들어놨었는데 지금 점점 자기들이 그냥 아니야 그거 아니야 하고 있는 거야.
그, 그래, 저, 저, 쇼하는 거 아니야, 그래.
지금 계속 영차 영차 하고 있는 거야 얘들이.
그랬을 가능성이 높죠.
우리가 그거를 보면서 아이고 너네 고생한다.
아니, 우산을 왜 써?
야 이거 끝났어.
아니, 그래, 우산을 가지고, 이래 막아주는, 이래 막아줘서
계란 날라오기 전에,
아 얘들이 마지막
옆에서 던지 뿌린 거야.
어.
뒷심 부리는 거야. 그럼 뭐야?
걸어가지고는 모른다는 거야.
우리도 뒷심 부려야죠.
그래가 뭐, 어?
그죠? 우리도 그 뒷심 부려서 결국 최종선이 이 중간
특별 수사팀을 만든다는 거야. 이거 전부 쇼지, 쇼.
제 영상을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
기준으로 우리 쪽으로 넘어오게끔 속된
계란 쳐맞는
음.
말로 오 대 삼, 지금 오 점 오 대 이 점 오니까 오 대 삼.
거하고 찍혔나. 일단 닦는 것까지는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더 확실하게 사 대 사까지도 우리가 끌고 올 수 있게 우리가 포기하지 아니하고 여론전을 이끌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그래, 그거는 다 나왔어.
근데 쌍판떼기를, 이거 눈가리를 맞추려는 게 아니고, 그냥 던질라 했는데 거기 쳐맞은 거지, 뭐.
제가 하여튼 잠시 좀 초치는 소리를 한 것 같긴 한데 어쩔 수가 없었어요. 우리가 너무 너무 지금 행복해. 행복한 상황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주 금요일이 유력하다고 해요.
빨갱이!
그분 말씀으로도.
빨갱이!
아, 그러니까 이번 주, 그러니까 다가오는 이제 며칠 뒤가 유력하다고 하는데,
전형적으로 빨갱이네. <laughs>
그런 것 같은데.
근데 그분도 확실하게 말은 못하겠다고 하더라고요.
빨갱이 딱 쳐다보고, 빨갱이 생이 딱 쳐다보잖아, 또.
오늘 빼갱이가 많아요, 그 홍어족들이.
단정할 수는 없다. 그래서 삼월 이십팔일이 될 수도 있고 사월 사일도 될 수도 있는 약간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오늘 왜 많냐면은 저기서 지랄하니까 일로 다 다녀.
하여튼 사월 일, 이일은 아니에요. 예, 일, 이 그때는 아닌 것 같고 한데 우리가 남은 이제 일주일 정도, 어, 여차하면 이제 아직 이 주가 더 있, 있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 마지막 뒷심 함께 발휘해 주시고요.
오랜만에 홍어족이 많이 다녀.
끝까지 뭐 저기서 너무 경찰들하고 그거 하지 마시고 우리 목소리를 계속 받쳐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힘 모으시고 우리가 전의를 다시 불태우시고 정말 우리 일월 중순에 대통령께서 그 들어가셨을 때 그 분노, 그 분노를 마음 한켠에 두시고
맞습니다. 이재명이 죽여야 됩니다.
아시겠죠? 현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익 실현 헌법심판도 제 맘이에요. 저 헌법재판관인 거 아시죠? 따라하시면 돼요. 헌재법의 공판기를 변호사와 그냥 내 맘대로 빠르게 올인할 거예요.
이재명 구속.
공호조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그 누구야, 그 서청대에서 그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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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박정숙이.
이재명 구속. 아, 예, 맞아요.
박정숙이. 그, 그 어디, 어디, 어디 가서 찍는 거 지금.
몸이 아파가지고 오 년 동안 고생했잖아요.
아, 그렇구나. 어, 그러니까, 아이고, 대단해, 그.
오늘, 아, 오늘 아마 그 우리 공화당 나갈
아,
몸이 진짜 많이 안 좋아요.
어, 그러니까.
이재명 구속.
이 새끼들 이거 하나 꼬라지 마, 이거. 버스에 대난 거 봐, 이거. 어? 이러고 애국자들 지금 탄압하는 거지, 이 새끼들 이거. 어? 그 헌법재판소 앞에 끝까지, 어, 그 문 앞에까지 그냥 이 집회를 하도록 만들어야 되는 것이지. 어?
일 인 시위니까 해, 해도 상관없어.
일 인 시위고, 씨발, 무엇이든지 간에, 아, 우파 비폭력으로 하는 거 알면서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이거 하나 드릴까요?
아,
아,
나 저기 가서
아닙니다. 아이, 아이, 예, 예, 권혜준님 어서 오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어.
아, 이쪽도 이제 못 다니게 차단을 하나, 이 경찰들이 많습니다. 아, 여기.
이재명 구속.
예, 식사했습니다. 아니, 한동훈이가 신발이라고 정신없는 인간들이 있어요, 아직도.
건너세요, 건너세요.
자, 여기도 이제 빵들로 쳐가지고 쭉 이제.
이재명
아, 지금 보세요. 이거 차가 다녀야 되는데, 여기가 좁으니까, 이 사람들이 못 다니잖아. 아, 차도를, 차도에 서 있잖아. 이걸 하지 말아야 돼, 여기 좁아서. 사람들 이게, 돈 벌기 하려고 이게 완전히 막아놔서.
죄명 구속.
지금 차가 못 다녀, 차가. 이 사람들이 쭉 서가지고, 이 횡단보도가 있고 이게 도로잖아. 이게 차도 지나가야 되잖아.
가자!
자맹이 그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이거? 네, 카카! 탄핵 카카! 탄핵 카카! 탄핵 카카! 탄핵 카카! 탄핵 카카! 야, 이 새끼들 이거 해놓은 꼬라지 봐, 이거. 어? 이거 뭐 박근혜 대통령 때도 이렇게는 안 했거든. 어?
여러분 외쳐주십시오. 그리고 더 많이 나와주십시오. 더 뜨겁게 청년들이 외치고
이 새끼들 하는 꼬라지 봐, 경찰 이것들. 어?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뒷받침을 해줄 수 있도록
에? 이 새끼들 경찰 하는 꼬라지 보시라고, 이거. 박근혜 대통령 때도 이렇게 탄압 안 했단 말이요. 어?
어디로 피고
지금 우파를 완전히 지금 가두려 하는 거예요, 경찰 이놈들이.
넘기고자 했던 이 나라가
박근혜 대통령 때는 여기까지 막, 막, 저기보다 막, 안 막았었거든. 지금 이거, 지금 심상찮은 거예요, 지금.
그것을 압니다. 그래서 오늘 나왔습니다.
어, 어.
담대하게 않는 사람들까지 해도 제발 정신 차리고 나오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손가락질 하지 마시고 언젠가 그 손가락이 당신들을 향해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가장 어려울 때
지금 여기서부터 헌법재판소까지 완전히 우파를 지금 딱 통제를 하고 못 가게 하는 거 보면은 박근혜 대통령 때도 이런 식으로는 안 했어요. 어? 지금 이, 어, 지금 헌법재판소가 지금 심상찮습니다. 우파로 봐서는. 지금 뭐 유튜브에서는 뭐 백 퍼센트 기각 뭐 각하라고 말하는데 지금 그런 분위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음. 지금 완전히 우리 우파들을 지금 숨도 못 쉬게 지금 딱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야, 이 새끼들 이거 뭐가 잘못됐다. 뭐가 잘못됐어. 잘못됐어 또.
하하, 한동훈이가 희망이란다. <laughs> 저렇게 대가리가 막히으니 뭐 한동훈이가 희망이라는 사람도 있고 참 세상 지가 지가네. 못 가, 못 가. 어? 못 가, 못 가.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애국소녀에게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여러분. 자, 다시 음악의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이 노래는요, 어, 부셔버려라는 노래예요.
한동훈이가 희망이라고 여기서 <laughs> 뭐 한동훈이가 희망이래. 여기에 가면 또.
부셔버려. 여러분들 근데 이거 되게 따라하기 쉽고 같이 즐기기 쉽습니다.
아이고, 완, 뭐, 그, 뛰어 한 바퀴 돌로 갔잖아.
부셔버려 하면 여러분들 같이 부셔버려 같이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갔는데 뭐, 저 사거리 건너편에 가면은 뭐, 못 가게 딱 차단시켜버리고 뭐, 어?
자, 다들 일어나주세요. 배우고 표정기 정조기 들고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그냥 한 바퀴 돌고 그냥 온 거지 뭐.
안국가세요. 부셔버려! 자, 뮤직 스타트.
아이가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기가, 기가 틀린 것 같아. 완전히 이 새끼 경찰 새끼들 말이야. 잉?
똑같은 짓 하는 거 지금 그.
어. 어. 이 한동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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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훈이 희망이라는데, 여기가. 아이고, 꺼야 돼. 나 이제 그럼 배터리 다 돼가지고.